안녕하세요. 전라도 고창에 왔어요. 와, 근데 이 주변 풍경은 이렇게 생겼는데, 와, 이 집은 뭐야? 이게 자세히 보니까 처음에는 창고인 줄 알았거든요. 집이에요. 평수는 한 10평 정도밖에 안 돼요. 중축까지 합치면 12평? 한번 가까이 가보죠. 막 대리석 이런 게 있네. 반대편에 왔을 때 모습이에요. 마당 쪽인데 이건 실제로 사람이 살았던 것 같아요. 보니까 특이하네. 위에 귀화도 올려놓고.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는 누군가가 이제 가난한 농민이 살다가 중간에 이제 누가 사가지고 작업장, 돌 작업장으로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어쨌든 특이한 집이네요.